드미트리 오스모소비치 에프에스비 요원에 따르면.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은 트럼프 미 대통령에게 아눈나키의 존재가 사실이며 세계 지배에 대한 그들의 의제를 위협하는 인간들을 정복하거나 제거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에 따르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에르도안에게 아눈나키 주제에 대해 미 백악관 방문 시 트럼프와 협의하도록 권했다고 한다. 텔레비전 기자회견에서 그들은 시리아 민주군 에스디에프과 시리아 아랍군 사에 대항하여 터키군 테프과 시리아 국가군 에스엔에이 이 진행하는 국경 간 군사작전인 피스 스프링 작전에 대한 다른 시각을 논의했다. 그리고 러시아가 공급한 에스 사백 미사일을 유지하겠다는 에르도안의 견해에 대해 논쟁했다. 에르도안은 따뜻한 백악관의 환영을 받았고 그와 트럼프는 서로에 대해 외적으로 우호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두 지도자 사이의 관계는 매우 기만적이다. 실제로 그들은 북반구의 일부를 훼손한 외계 위협에 대한 트럼프의 무시하는 태도를 포함하여 실질적인 문제에 대해 폭넓게 대립한다. 에르도안은 기자회견에 이어 개인 회의에서 자신의 지정학적 차이를 제쳐두고 지구상의 모든 인류의 생명을 근절하거나 노예로 만들겠다고 위협한 외계 종족 아눈나키와의 싸움에 동참할 준비가 되었는지 트럼프에게 물었다. 이전에 전한 바와 같이 트럼프는 시월에 아눈나키 무리가 시리아 만비즈 근처에 있는 미군 기지를 압도한 후 외계인의 위협을 인정했다. 그러나 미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선거가 끝날 때까지 미군 병사 투입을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 시점까지 푸틴 대통령은 아눈나키가 러시아, 시리아, 터키, 아프가니스탄, 요르단, 예멘을 넘어 영토 경계를 확장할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 국방장관은 에르도안과 푸틴의 메시지를 이후에 회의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오스모소비치 아는 바에 따르면 에르도안은 끔찍한 아눈나키 침략자들과의 전쟁을 돕는 것을 트럼프에게 탄원했지만 트럼프는 그를 탄핵하려는 민주당의 시도에 대해 더 관심이 있었고 아눈나키가 인류에게 미칠 위험에 대해 염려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에르도안은 아눈나키 해충을 파괴하거나 지구가 그들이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확신시켜 그들이 지구를 떠나게 하기 위해 어떤 동맹이든 필요하다고 말했다고 오스모소비치는 말했다. 에르도안은 트럼프에게 그러한 동맹관계는 미국의 협력과 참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트럼프의 맹렬한 태도는 미국 대통령이 악의적 외계인을 지구에서 제거하는 것보다 애덤 쉬프와 낸시 펄로시에 대해 트위터로 독설을 날리는데 더 관심이 있다고 에르도안을 믿게 했습니다. 에르도안은 트럼프의 국가주의에 대해 박수를 보냈지만 트럼프의 애국적 자부심이 아눈나키의 위협에 맞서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그는 푸틴 대통령의 경고를 전해 다시 상기시켰다. 아눈나키 전쟁에 힘을 보태기 전에 당신이 재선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우리 모두를 위협합니다. 아눈나키는 실재하며 치명적입니다.
트럼프는 에르도안에게 훈련을 위해 병력을 파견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가장 빠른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트럼프가 푸틴 대통령에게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라고 이전에 말했던 것과는 다른 변화다. 명백하게 트럼프는 선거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싶어 하는데 이것은 러시아 크렘린궁에게는 큰 불안입니다. 지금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오스모소비치가 말했다. 한편 오스모소비치는 러시아 특수부대가 이번 달 이천십구 년 십일월 아내 아눈나키를 상대로 상건의 전투를 벌였다고 밝혔다. 러시아의 패배로 이번에 전투가 끝났습니다. 다른 한 건은 교착 상태로 서른한 명의 영웅적인 러시아 스페츠나츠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